네, 안녕하세요. 장아연티비입니다. 네, 오늘도 이 컴컴한 새벽, 이른 새벽이죠. 저희가 오늘 케이티엑스를 타고 전남 순천에 내려갈 예정이거든요. 가맹점 이제 오픈을 곧 준비하는 그 순천의 가맹점주님이 계셔서 오늘 저희가 인터뷰도 좀 드리고, 그리고 가서 또 장아연 대표님과 오늘 또 하루 일상을 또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출발하시죠. 네, 이제 저희가 어, 전라남도 순천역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이른 새벽 다섯 시 정도에 지금 춘천에서 출발을 했거든요. 용산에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지금 도착한 시간이 네, 열한 시 한 반 정도 됐네요. 어, 오늘 순천에 지금 청춘 꼬마김밥 어, 법원점이 다 오픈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대구에서 장아연 대표님께서 오늘 여기 순천점에 방문을 하실 예정이에요. 그래서 오늘 저희도 바로 순천점 가서 어, 대표님과 또 오늘 하루 종일 또 좋은 일상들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출발해 보시죠. 왕지 법원점인데요. 매장 앞에 와 있습니다. 보시면 오늘 저희가 촬영 일자가 이월 이십사일이에요. 이제 한 삼 일 정도 후면 이월 이십칠일 날 네, 오픈을 합니다. 주변의 상권들은 뭐 아파트도 많고 정말 괜찮은 자리인 것 같아요. 점주님께서 직접 원하셨던 자리거든요. 지금 장 대표님이 안에서 한참 요리 중이십니다. 근데 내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아연티비 장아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전라도 순천에 왔는데요. 이것은 저희가 이제 며칠 있다가 오픈할 매장이고요. 간단하게 저희 점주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어, 새로 오픈하게 될 순천의 청춘 꼬마김밥 왕지 법원점 대표 서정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오픈 준비하느라고 너무 고생 많았고요. 며칠 걸렸었나요, 저희가?
꽤나 오래 걸렸어요. 한 달 반 넘은 것 같아요.
한 달 반 넘었어요.
어, 네네.
깔끔하게 너무 잘 나와서. <laughs> 네, 너무 잘 나왔어요.
매장이 너무 넓죠.
제가 이제 얘기 듣기로는 요식업 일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대충 기간을 어느 정도 하셨고 무슨 일을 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네. 음, 프랜차이즈 국물 떡볶이 체인점을 한 오 년 정도 예, 운영했거든요.
오. 아.
두 군데 해가지고 다 이렇게 양도양수하고 요번에 이제 제가 한 일 년 반 정도 쉬고 다시 이제 꼬마 김밥집을 이렇게.
양도 양수는 돈을 좀 벌고 좀, 좀 하고 권리금을 하고 했나요?
당연히 그래야죠. 그렇죠. 그렇죠.
진짜 사업수단 <laughs> 너무 좋습니다.
<laughs>
원래 사업은 키워놓고 또 이렇게 조금 이렇게 좀 붙이고 또 이렇게 넘기는 게 능력이죠.
네. 음. 근데 너무 잘, 잘 돼서 이렇게 넘기니까.
응. 어, 예.
음.
이제 어쨌든 넘겨서 일 년 반 동안 쉬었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저희 꼬마 김밥을 하게 됐는지.
쉬는 동안에 이제 골프를 배우느라고 필드 나갈 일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너무 촉박했어요.
네.
잠깐 밥을 빨리 먹고 가야 할 적인데 그 신대점 옆에가 골프장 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얼른 가서 먹고 가자. 근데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라. 그래서 <laughs> 여차저차 알아보고 오픈하게 됐어요.
아, 너무 맞아. 아, 네.
어.
저는 사실 새벽에 세 시, 네 시도 이, 삼 인분 주문 들어오면 저는 나가거든요. 금액을 떠나서 삼 인분 들어오면 그분이 혼자 드시는 게 아니라 세 명이 드세요. 예를 들어 지금 점주님처럼.
음, 음,
또 하나는 소문이 좋아. 그러니까 맛있으니까.
네, 네.
만약에 점주님이 매장을 오픈 안 하셨더라면 나중에 또 골프 치고 뭔 일이 있으면 괜찮은 데라면 홍보해주지 않을까요?
음, 음, 그렇죠.
그쵸? 맛있으니까.
예.
그런 거에서 좀 힘들더라도 아침에 단체가 들어오고 이럴 때는 좀 귀찮지만 또 홍보를 위해서는 좀 단체 같은 경우 좀 해주는 거를 권유해 드려요. 예, 그게 나중에 매장이 어느 정도 이제 매출도 나고 성장도 하고.
음, 네.
감사합니다. 또 맛있게 또 드셔줘가지고.
예.
<laughs> 네.
<laughs>
오늘이 이월 이십사일인데 삼 일 후에 저희 이십칠일 날에 오픈을 하잖아요.
네.
네, 각오 한 말씀 좀. 음.
김밥이라서 제가 안 해본 거라서 좀 두렵긴 한데 저는 또 걱정되는 부분이 손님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거 제가 이걸 해낼 수 있을까 뭐 그런 걱정도 많이 생겨요.
음. 음. 어. 음, 음. 어, 있어요, 있어요.
예.
너무, 근데 좋은 걱정이에요.
아, 예.
네. 우선 제가 이제 김밥을 간단하게 싸봤잖아요.
음.
저랑 같이.
네네.
어때요? 조금 처음에 이제 김밥 쌀 때 몇 번, 그쵸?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손에 무리가 안 가요, 우선.
음, 음. 네.
한 몇 번만 해보니까 방법만 알면 되게 쉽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아직 삼 일 있잖아요.
네.
오늘, 내일부터 이렇게 조금 조금 팔면서 하면 저는 괜찮다고 봐요. 그리고 저희가 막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지 않기 때문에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사실 진짜 중요한 게 오픈할 때 엄청 줄 서서 오는 거는 사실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해요.
음, 음.
손님이 한 명 한 명 왔을 때 하나하나씩 천천히 우리가 모를 상태에서 김밥을 하나씩 정성 들여서 싸서 드려야 되지, 손님들이 엄청 밀고 들어오면 밥맛도 이상해지고, 네, 예, 예.
음, 그러니까 어, 제가 우려하는 부분이 그 부분이라서.
그럴 때는 저희가 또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방법은 제가 또 따로 알려드리겠지만 절대 긴장되지 않게 저희가 또, 예, 매뉴얼이 있으니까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아, 그래요. 음,
걱정하지
대표님,
<laughs> 네.
마십시오.
요 앞에 있는 김밥이요. 아까 점주님이 연습하시면서 싸신
음, 아, 네.
음, 아, 예.
김밥인데 명인으로서 잘 싸셨는지 한번 테스트 부탁드릴게요.
네. 잘 싼 거 안 싼 거 보면 좀 시간이 지나면 티가 나거든요. 어떤 잘 못 싸면 밥이 이게 뭉쳐 있어요.
음,
근데 얘는 골고루 돼 있어요.
음,
너무 단단하게 만 것도 아니고.
<laughs>
음. 음. 맛있어. 밥알이 살아있어, 진짜.
음.
하나 사업을 새로 시작하실 때는 되게 큰 용기와 또 어떤 열정이 들어가야지만 또 거기에서 좋은 성과가 나오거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한 달 넘게 동안 공사하면서도 많은 어떤 마음의 다짐을 가졌지 않았을까 싶고, 저희가 또 열심히 뒤에서 이제 서포트 하면서 대박 나길, 네, 기원합니다. 네, 네, 네.
잘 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치 있는 청춘.
같이 만드는 청춘 장아연TV 화이팅!
화이팅!
대표님, 오늘 이제 왕지 법원점 여기 상가는 그 점주님께서 직접 선택을 하신 상가잖아요. 주변 상권은 좀 어떤 것 같으세요?
네, 맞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저기 상권이 괜찮지 않을까라 생각했는데, 또 점주님이 말씀하시기로는 여기 상권이 괜찮다고 해서 막상 또 보니까 나쁘진 않아요.
음. 음.
예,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데이터는 진짜 데이터일 뿐이야. 그냥 본인이 제일 그 지역이면 본인이 제일 잘 알아요.
음. 아, 그치, 그렇죠. 여기 거주하시니까.
예, 예, 그죠.
음.
그리고 보면 여기가 두산 아파트, 예, 아파트고, 또 여기가 제일 법원이 이렇게 커요.
위브. 음.
저 깜짝 놀랐어요.
저, 저도 놀랐어요. 순천 법원 이렇게 큰지.
법원이 엄청 크더라고요.
아, 그리고 초등학교도 뒤에 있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가봤는데 초등학교가 뒤에 있더라고요.
예.
이럴 땐 상권이 나름 괜찮아요.
음. 음.
또 들어가는 아파트 들어가는 입구고.
주변에 학원가들도 잘 형성이 돼 있네요.
네, 예, 예, 예. 학원 차가 이렇게 지나가네요.
예, 학원가들도 잘 형성이 돼 있고,
네. 네. 점주님들이 마인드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음, 뭐 이런 일도 좀 경험을 하셨었고, 그죠?
예, 예, 예. 처음 만났는데 이게 계속 항상 웃어요, 점주님이.
또 바쁜 일정이셨어요, 그죠?
네.
예, 오늘 또 대구 바로 또 내려가셔야 되죠?
네, 예, 내려가야죠.
제가 봤을 때, 영상에 봤을 때 대표님 뭐 하시는 분이 진짜 궁금하신 분 많으실 거예요. 이렇게 진짜 전국 팔도를.
맞아. 어, 저 진짜 어제도 그렇고 계속 왔다 갔다 조금 지친 것 같아요. 이제 내일 하루 이틀 정도는 쉬고, 그 다음에 제가 또 삼월 이일 날에 대구 매장 오픈하잖아요.
네네.
체력을 조금 어느 정도 이제 좀, 예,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하루 이틀만.
예, 좀 푹 쉬세요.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대표님들 궁금해서 그러는데 그 위에 지금 입고 계신 옷이요.
<laughs>
아!
지난번에 그 김 때도 옷 입으시고 연탄 때도 옷 입으시고 거의 뭐 몸에 붙으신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 이 옷이 한 세 벌 있는 거 아니세요?
이제 이거 안 입을 거예요. 유니폼 입을 거니까 마음 놓고 오세요. 네, 대신 저는 맨날 맨날 씻고 맨날 맨날 빨고 있습니다. 네.
제가 아무튼 곧 대구 오픈할 때 그때 또 한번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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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